어, 추워.
어머, 자인이 몸뚱이만 해. 어머.
너 산에서 막 매점하는 거 아니야?
자인 언니! <laughs> 멋지다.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떨어질 걸 대비해서 매트를 가져가는 거야?
네. 진짜 거기서 깔고 자는 거 아니고?
누가 자요, 언니 저기서?
네.
멋지다.
창피한 거 아니지?
에?
창피한 거 아니지?
조금.
<laughs>
언니, 제가 새해 목표로 클라이밍 배우고 싶다고 했지 제가 언제 산에 가자고 했어요.
내가 추운 거를 정말 싫어하는데 오늘 이렇게 온 거는 내가 너를 위해서, 진정한 클라이밍의 세계로 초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잖아.
저는 진정한 클라이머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실내를 즐기는 클라이머가 되고 싶었다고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갑자기 왜 성연이는 클라이밍을 해보고 싶다고?
이제 저도 이제 올해 딱 유도 이제 국가대표는 은퇴하니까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는데 자인 언니가 잘할 것 같다고 자꾸 해줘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laughs> 그 선수자 스승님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집중. 그치, 그것도 잡아. 어. 그치. 나이스. 오. 아, 그리고 조금 밖에는 둘이서 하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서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내가 그래서 특별 손님을 또 초대를 했어. 더 안전하게.
진정한 클라이머 분을.
응. 지금 저기서 오고 계실 거야, 아마. 저기 지금 머리를 찰랑찰랑 하면서.
오빠! 맞나?
오빠라고요?
오빠, 오빠.
친오빠야?
네.
아, 진짜?
와. 그래, 엄청 유명하시지 않나?
머릿결이 엄청 좋아.
너무 너무 좋아 보여, 결이.
머리가 진짜 찰랑찰랑거리셔. 언니 혹시 저 한 손에 드신 건 제가 들어야 할 저 매트를.
<laughs>
와, 너무 멋지시다.
우리 자비 언니분.
아, 자비 언니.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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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실 우리 둘째 오빠.
아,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저 알죠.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그때 이제 저도 아, 클라이밍 멋있다.
아.
아, 자하, 자비 이렇게.
헐, 대박.
와. 근육 봐.
와. 아, 저렇게 하는 거예요? 와. 와. 몸 진짜 좋으시다.
안녕하세요.
클라이밍의 세계로 내가 초대했어.
<laughs>
네, 험난한 길을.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저는 어제 딱 1시간 반 정도 처음 해봤거든요.
오늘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팔이 너무 아파요, 지금. 어제 자인 언니가 잘한다 잘한다를 너무 해줘가지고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이것도 해봐 해가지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무서워요, 자인이가.
이렇게 웃으면서 계속 시켜요. 성연아 또 해봐 막 이렇게.
오늘 더 재밌을 거야.
<laughs>
<laughs> 가볼까 그러면은?
네.
자,
출발.
살아서 돌아오게.
가시죠.
아, 여기예요? 아, 생각보다 몸에 딱 붙어가지고 들만은 하네요.
그치?
네.
성연이께 제일 큰 거 같은데?
클라이밍 2일차한테 저렇게 큰 거를 준다니까요?
자인이는 왜 이렇게 작아?
키에 비례하게 이렇게 가져간 거야. <laughs>
아, 제가 떨어질 거 대비해서 큰 건가요?
즐겨봐 이 채널.